반갑습니다. 한강은 멀다의 현유아입니다. 틀어놓기만 해도 돈이 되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어렵더라도 끝까지 틀어두세요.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장은 변하지만 우리의 기준은 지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격과 수급이 동시에 흔들린 하루였습니다. 비트코인은 10월 초 기록한 사상 고점 구간에서 20% 이상 밀려났고 주간으로는 7개월 내 최저권을 터치했습니다. 주가형 지표들은 단기 약세를 확인했고 장기선도 잠시 이탈했습니다. 다행히 과매도 신호가 빠르게 쌓이고 있어 단기 반등의 조건도 함께 마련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격 구간을 먼저 정리하고 이어서 수급과 제도 변화 그리고 실전 규칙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지금은 추격 매수나 공포 매도가 아니라 구간 나누기와 분할 재정비를 할 때입니다. 손실을 줄이는 규칙이 수익 기회를 지켜줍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구간을 수치로 잡습니다. 단기 저항은 9만 달러 부근입니다. 이 가격대는 이번 하락 이후 처음으로 매도 물량이 반복적으로 쏟아진 구간입니다. 중간 저항은 9만 5천 달러입니다. 이 가격은 10월 말부터 11월 초까지 횡보 상단이었던 자리라서 남아있는 미체결 매도 대기 물량이 많습니다. 단기 지지는 8만 5천 달러입니다. 이 밑으로는 손절성 매도가 몰리면서 변동성이 갑자기 커질 수 있습니다. 다음 지지는 8만 2천 달러와 8만 달러입니다. 이 범위는 레버리지 청산이 연쇄로 발생했던 구간과 겹쳐 반등 시도도 자주 나옵니다. 수익 확률을 위해서는 가격을 세 구간으로 단순화합니다. 8만에서 8만 5천 달러는 공포 분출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짧은 반등을 노리는 소액 분할만 허용합니다. 8만 5천에서 9만 달러는 균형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매수와 매도를 동시에 준비합니다. 9만에서 9만 5천 달러는 매도 우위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익절과 비중 축소를 기본으로 두고 재진입은 분할로 천천히 합니다. 이 범위 밖으로 벗어나는 순간에는 손절 또는 추세 추종으로 규칙을 전환합니다. 하락의 직접 원인은 수급 이탈입니다. 현물 기반 상품에서 순유출이 연속으로 발생했습니다. 대형 상품의 하루 순유출이 5억 달러를 넘긴 날이 나왔고 불과 보름 사이 누적 순유출이 10억 달러 안팎까지 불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대형 상품의 자금 흐름은 개인보다 기관의 심리를 더 빨리 반영합니다. 이탈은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첫째는 연말 포지션 축소입니다. 운용사와 연기금은 연말 결산에 맞춰 변동성 자산 비중을 낮춥니다. 둘째는 기준금리 불확실성입니다. 최근 회의록에서 금리 인하의 신중한 톤이 재확인되자 위험자산 전반에서 차익 실현이 줄줄이 나왔습니다. 이 두 요인이 겹치며 암호자산으로 유입되던 자금의 속도가 둔화했습니다. 다만 오늘 오후 기준 일부 상품에서는 소폭의 순유입이 다시 관측됐습니다. 대규모 유출 뒤에 나오는 첫 소규모 유입은 과매도 반등의 시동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유입 전환이 이틀 이상 이어지면 기술적 반등 확률은 60%에서 70%로 올라갑니다.
반대로 유입 전환이 하루에 그치면 반등은 짧고 매물 소화 과정이 더 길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파생 포지션의 영향도 큽니다. 이달 초 거대 청산이 발생하면서 레버리지 잔고가 급감했습니다. 과열이 꺼지면 단기 바닥이 형성되기 쉽지만 동시에 반등의 힘이 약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청산으로 사라진 매수 화력이 복구되려면 현물 자금이나 신규 레버리지가 다시 쌓여야 합니다. 현재 미결제 약정과 펀딩 비율은 과열에서 중립으로 내려왔고 일부 거래소에서는 음수 구간도 관찰됩니다. 펀딩이 중립 이하로 내려가고 거래량이 직전 급락일 대비 절반 이하로 줄면 반등의 질은 좋아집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줄지 않은 채 펀딩만 빠르게 양수로 전환되면 짧은 숏 스퀴즈 뒤 재하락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의 데이터는 과매도와 거래량 축소가 함께 진행되는 패턴에 더 가깝습니다. 따라서 단기 기술 반등의 조건은 충족에 근접했고 그 반등이 이어질지는 현물 순유입이 따라 붙는지로 판단합니다. 온체인과 심리는 극단으로 이동했습니다. 공포 탐욕 지표는 기록적 저점 근처까지 내려갔고 일부 업체의 자체 지표는 10포인트 이하로 추락했습니다. 이 구간은 전형적인 공포 과잉입니다. 통계적으로 이런 수치가 나온 뒤 일주일 내 반등 확률이 절반을 넘습니다. 다만 반등의 폭은 유동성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현물 유입과 거래량 회복이 동시에 확인되면 평균 5%에서 10% 반등이 나옵니다. 반대로 유입이 비어있으면 2%에서 5% 반등에 그치고 재시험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심리와 파생은 반등 쪽, 현물 수급은 아직 중립과 약세 사이입니다. 따라서 반등 시도는 가능성이 높지만 속도는 완만할 확률이 큽니다. 제도 변화는 방향성을 유지합니다. 일본은 가상자산 과세 체계와 분류 체계를 손보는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100억의 자산을 금융상품으로 지정해 규제 틀 안으로 넣는 방향입니다. 둘째, 개인의 가상자산 이익에 적용되는 최고 55%의 누진세를 20%의 분리과세로 낮추는 제안입니다. 일본은 이미 비트코인 관련 상장사의 주식 이익을 약 20%로 과세하고 손실 이월을 허용합니다. 직접 보유는 과세가 높고 복잡한 반면 주식 방식은 간단하고 낮은 세율입니다. 이번 개편이 실제 시행되면 직접 보유에 대한 세부담이 줄어듭니다. 아시아의 제도 개선은 중장기 수요 축으로 작동합니다. 세제는 단기 가격을 움직이지 않지만 기관의 내규와 상품 설계를 바꾸게 만들고 자금이 들어오는 문을 넓힙니다. 일본이 20% 분리과세로 가면 한국과 대만의 규정 개편 논의도 빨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제도 확장은 가격 하락기에도 구조적 수요선을 만듭니다. 이 점이 이번 조정에서 우리가 공포를 과하게 키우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기업 수요는 혼재합니다. 비트코인을 대량 보유한 상장사는 이달에도 추가 매입을 공시했습니다.
지난주 기준으로 수백 개의 비트코인을 평균 단가 10만 달러대에 더했습니다. 같은 기간 주가는 조정을 받았지만 회사는 주식 발행으로 마련한 현금을 비트코인에 투입하는 전략을 유지했습니다. 이 패턴은 두 가지 신호를 줍니다. 첫째, 일부 기업은 가격이 밀리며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을 쓴다는 점입니다. 둘째, 기관 투자자도 비트코인을 자기 자본 대비 일정 비율로 관리하며 주가보다 보유량을 중시한다는 점입니다. 이 전략은 개인 투자자에게도 시사점이 있습니다. 가격이 급등할 때 늘리기보다는 조정 때 계획된 비중으로 채우고 상승 때는 리밸런싱으로 비중을 되돌리는 방식이 유리합니다. 같은 전략을 일관되게 유지해야 숫자가 이깁니다. 정치 환경은 기조를 유지합니다. 미국 행정부는 선거 과정에서 내세운 친산업 기조를 정책으로 연결하며 감독 체계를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의회 논의가 지연되는 영역에서는 행정명령과 감독 지침으로 틀을 먼저 만들고 있습니다. 스테이블코인 규율과 기관의 수탁 기준, 일부 조사 종결이 같은 맥락입니다. 동시에 특정 사건을 둘러싼 법적 논란도 이어지고 있어 규율의 경계는 여전히 조정 중입니다. 정책은 산업 친화로 이동하지만 법 집행은 코드와 서비스의 경계를 다시 긋는 과정입니다. 이 상황은 가격에는 중립에서 약호재입니다. 불확실성은 줄고 규칙은 명확해집니다. 다만 법적 사건이 뉴스로 나올 때마다 단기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 포지션 관리는 따로 둬야 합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보다 더 얕은 유동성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단기 지지는 2400달러, 다음 지지는 2250달러입니다. 저항은 2650달러와 2800달러입니다. 기술적으로는 51선과 201선 아래에서 흔들렸고 상대 강도 지수는 과매도 근처를 찍었습니다. 이더리움은 네트워크 수요가 회복될 때 가격 회복이 빠릅니다. 수수료의 급등 없이 거래 건수와 디파이 총예치가 동시에 늘어나는 날이 나오면 가격은 보통 하루 내 반응합니다. 오늘 기준으로는 거래와 수수료가 함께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는 과열이 빠진 뒤에 정상화 과정으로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반등에 동행하되 속도는 한 박자 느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트코인은 구간과 확률로 접근합니다. 대형 플랫폼 계열은 비트코인 반등의 50%에서 70% 정도를 따라갑니다. 반대로 테마성 코인은 뉴스 한두 건으로 급등과 급락이 반복됩니다. 최근 주목도가 높았던 인공지능 연계 코인들은 일봉 기준 척산병 패턴이 나오며 박스권 상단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척산병은 연속 양봉으로 매수 우위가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이 패턴은 바닥에서 나타날 때 신뢰도가 높습니다. 다만 변동성이 큰 종목에서는 돌파 후 바로 되밀리는 경우도 잦습니다. 따라서 돌파 진입은 소액만 허용하고 본진은 되돌림 매수로 옮깁니다. 되돌림은 돌파 캔들의 절반가에서 3분의 2 가격 사이가 통계적으로 가장 자주 나옵니다. 손절은 돌파 시작가 밑으로 두고 이익 실현은 직전 고점과 다음 피보나치 목표가로 나눕니다. 이 규칙을 지키면 테마 변동성에서도 손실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시장 구조는 지금 재정렬 단계입니다.
첫째, 현물 기반 상품의 자금 흐름이 방향을 바꿨습니다. 대규모 유출이 며칠 연속 나온 뒤 오늘은 미약한 유입으로 전환했습니다. 이 전환이 이틀에서 사흘 이어지면 수급 바닥 신호로 인정합니다. 둘째, 파생시장의 미결이 줄어들며 가격 탄력성이 떨어졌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한 번의 대형 매도에도 가격이 멀리 미끄러집니다. 따라서 손절은 더 짧게, 분할 간격은 더 넓게 둡니다. 셋째, 변동성 지표가 급등했다가 진정되고 있습니다. 급등 뒤 진정은 통상 박스권 형성의 전조입니다. 박스권은 매수와 매도가 모두 가능한 환경입니다. 상단에서는 비중 축소, 하단에서는 분할 매수입니다. 넷째, 거래량이 줄고 있습니다. 거래량 감소는 방향성보다 기간 조정의 신호입니다. 기간 조정은 가격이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며 평균선이 따라 내려옵니다. 이 구간에서는 급한 손실 복구를 목표로 하면 실수가 커집니다. 목표는 생존과 계좌의 안정입니다. 실전 규칙은 간단해야 합니다. 첫째, 가격 구간 규칙입니다. 위에서 잡은 세 구간을 지키되 추격은 금지합니다. 하단 구간에서는 시가총액 상위 자산만 소액으로 분할 매수합니다. 중간 구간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대응하고 알트코인은 관망합니다. 상단 구간에서는 익절과 현금 회수를 우선합니다. 둘째, 비중 규칙입니다. 총 자산의 30% 이내에서만 위험 자산을 운용합니다. 나머지는 현금과 예비 비중으로 남겨둡니다. 현금은 하락장에서 유일한 안전벨트입니다. 셋째, 시간 규칙입니다. 분할은 최소 사흘에 나눕니다. 같은 날 두 번 이상 사지 않습니다. 같은 날 두 번 이상 팔지도 않습니다. 시간 분할은 예측 실패의 비용을 줄입니다. 넷째, 손절 규칙입니다. 개별 진입당 최대 손실을 2%로 제한합니다. 손절가는 진입 시 바로 입력합니다. 뉴스가 나와도 손으로 바꾸지 않습니다. 다섯째, 리밸런싱 규칙입니다. 비트코인 비중이 계획보다 5%포인트 이상 늘어나면 일부를 팔아 현금으로 돌립니다. 계획보다 5%포인트 줄어들면 일부를 채웁니다. 방향의 확신보다 비중의 균형이 먼저입니다. 초보자와 숙련자를 나눠 절차를 드리겠습니다. 초보자는 한 가지 자산만 다룹니다. 오늘은 비트코인만으로 규칙을 훈련합니다. 하단 구간에서는 총계좌의 5%를 3번으로 나눠 매수합니다. 중간 구간에서는 보유 물량의 20%를 이익 실현합니다. 상단 구간에서는 보유 물량의 절반을 정리합니다. 손절은 하단 구간 이탈 시 전량입니다. 숙련자는 두 자산으로 리듬을 만듭니다. 비트코인은 구간 매매, 이더리움은 되돌림 매매를 병행합니다. 비트코인은 하단에서 매수, 중간에서 보유, 상단에서 축소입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반등의 1시간 뒤를 기준으로 신호를 확인하고 진입합니다. 두 자산의 상관이 흔들리면 거래를 멈춥니다. 알트코인은 시장 탄력이 살아난 뒤로 미룹니다. 리스크 관리는 숫자로 합니다. 하루 최대 손실 한도를 정합니다.
총 자산의 1%를 넘기지 않습니다. 이 한도를 넘긴 날에는 더 이상 거래하지 않습니다. 주간 최대 손실도 정합니다. 총 자산의 3%를 넘기지 않습니다. 이 한도를 넘기면 그 주의 거래를 종료합니다. 손실을 끊는 규칙이 계좌를 지킵니다. 반대로 수익의 관리도 숫자로 합니다. 1일 수익 목표는 총 자산의 0.5%로 낮게 둡니다. 목표를 달성하면 거래를 멈춥니다. 목표를 낮추면 달성 빈도가 올라가고 규칙 준수가 쉬워집니다. 이 작은 반복이 한 달과 한 분기를 만듭니다. 오늘의 행동 정리를 수치로 마무리합니다. 첫째, 비트코인 85,000달러 근처는 분할 매수 후보입니다. 단 총 자산의 5% 이내에서 첫 진입만 허용합니다. 둘째, 9만 달러 회복이 4시간 이상 유지되면 중립으로 상향합니다. 이때는 손절폭을 절반으로 줄이고 손익비가 맞는 자리만 진입합니다. 셋째, 8만 달러 이탈은 방어 우선입니다. 보유 물량의 절반을 기계적으로 정리하고 남은 절반은 반등 여부를 본 뒤 결정합니다. 넷째, 이더리움은 2,400달러에서 소액 분할, 2,650달러 위는 축소입니다. 다섯째, 알트코인은 현물 순유입이 이틀 연속 플러스로 전환되기 전까지 관망을 기본으로 둡니다. 여섯째, 모든 진입은 손절가와 분할 계획을 함께 기록합니다. 기록이 없는 진입은 금지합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시장은 제도와 자금의 큰 물줄기 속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단기로는 수급이 빠져 약세가 나왔고 장기로는 제도와 기관의 참여가 문을 더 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방향 예측이 아니라 구간별 규칙입니다. 공포의 가격대에서 생존 규칙을 지키면 다음 유입이 돌아올 때 계좌가 남아 있습니다. 남아있는 계좌만이 반등을 자산으로 바꿉니다. 현금은 안전벨트입니다. 타이밍은 구간입니다. 리밸런싱은 습관입니다. 우리는 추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규칙을 다듬습니다. 이 콘텐츠는 정보 제공이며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시청자에게 있습니다.